어, 지금부터 <clears throat> 중국어 따라하기 이백십칠 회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어, 天鹅湖, 아, 예, 백조호수. 그러니까 우리가 유명한 그 차이콥스키의 그 백조호수, 그 주제 내용입니다. 뭐, 아, 중국에도 그 차, 차, 찻집이 있어요. 그 찻집에 가면은 이제 음악을 틀어주는데, 그때 그 음악을 이 유명한 음악이잖아요. 완전히 잘 나오는 거예요. 차이콥스키의 그 백조호수가 이렇게 들어오길래 그 얘기를 이제 하면서 이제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자, 자, 이게 저, <clears throat> 아, 이 클래식 음악하고 대중음악인데, 중, 중국에서도 이 대중음악하고 클래식 음악이 우리 한국처럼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중국에 이제 찻집이 이제 좀 있어요. 이렇게 고급 찻집들이. 그냥, 어, 번화가에 없고 약간 저 이렇게 조금 돌아가면은 이제 북경 같은 데도 이제, 어, 조금 저 규모가 큰 그쪽에, 어, 음식점들이 많고 그러면 이게 찻집이 한두 군데씩 있어요. 근데 잘 안 들어가는데 들어가면, 어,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음악도 잘하고. 근데 중국 음악만 트는 게 아니고 클래식 음악도 많이 틀고 고전 음악도 많이 틀고, 또 그 중국 차만 마시는 게 아니라 커피도 팔아요. 다, 다 파니까. 어, 이제 식사들 하고 이제 가니까. 자, <clears throat> 이제, 어, 첫 문장 이렇게 나갑니다. <clears throat> Xiōngdì, wǒmen yí jìn cháguǎn. 아, 아, 동생, 아, 우리가 이 찻집에 딱 들어오니까 一进, 첫 들어온다는 거예요. 一进茶馆. 아, 아, 이 세상에 딱 들어오니까 딱, 딱 들리는 게 그냥 따당 들리게. 就听见柴可夫斯基的天鹅湖.
아, 아이 차이코, 차이콥스키의 딱 하도 많이 그 음악은 들었기 때문에 그건 알겠더라고요. 차이콥스키의 어, 백조의 호수네. 아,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欢迎我们, 어, 이, 이 백조의 호수의 음악으로서 아, 우리를 환영하네. 欢迎我们. 아, 우리 이 음악이 딱 들려지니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아, 음악이 딱 들어오면서 음악이, 음악을 이렇게 적게. 아, 이거 차이콥스키의 백조의 호수의 음악으로서 우리를 맞이하네, 환영하네. 이렇게 이제 내가 동생한테 실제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자기는 뭐 많이 들었지만 이 노래 제목을 바, 바로 얘기하지를 못하거든. 근데 나는 많이 들었기 때문에 얘기를 바로 하고. 그렇게, 예, 그렇게 된 거예요, 이게. 예. 자, 이건 전체적으로 정리합니다. <clears throat> 兄弟, 我们一进茶馆，就听见柴可夫斯基的天鹅湖欢迎我们. 아, 동생, 아, 우리가 이게 차집에 들어오니까 오니까, 아유, 차이코프스키의 백조의 호수의 음악으로서 우리를 맞이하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세요. 兄弟, 我们一进茶馆，就听见柴可夫斯基的天鹅湖欢迎我们. 동생, 우리가 이 차집에 들어오니까 아우, 차이콥스키의 백조의 호수 이 음악이 우리를 환영하네. 아, 그래서 이제 친구가 어우, 바로 그걸 얘기할 정도니까 아, 우리 형님이 <laughs> 이런 데 노래를 잘 안, 많이 들었구나 이렇게 얘기하면서 大哥, 你真喜欢古典的音乐啊. 아, 아, 형님. 아이, 저, 정말 형님은 이 古典的音乐, 클래식 음악을 말하는 거예요. 古典的音乐. 이 클래식 음악을 정말 좋아하네. 真喜欢古典的音乐. 정말 좋아하네. 얘기를 하면서 또 자기가 얘기한 게, 我最近, 나, 나도 최근에, 我最近, 최근에, 也被这种旋律, 그러니까 这种旋律는 이제 이런 음, 선율에, 그러니까 이, 이런 선율, 이런 음악의 선율에, 어, 打动了, 어, 마음이 움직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어, 被这种旋律, 내 마음을 갖다가 그쪽으로 움직이게 한다, 이 얘기지. 그러니까 나도 점점 좋아지기 시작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이런 선율이, 이게 서정적인 선율이고, 그러니까 이제, 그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거를 전체적으로 얘기합니다. 정리합니다. 大哥，你真喜欢古典的音乐啊！我最近也被这种旋律打动了。 아, 형님, 정말 저 클래식 음악을 좋아하시네. 나도 최근에 이제 이런 음, 음, 선율에 조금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해요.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자, 천천히 다시 한번 합니다. 大哥，你真喜欢古典的音乐啊！我最近也被这种旋律打动了。 아, 형님, 정말 클래식 음악 좋아하시네. 나도 최근에 이런 음악에 마음이 움직여요. 그래서 이제 내가 친구 그 얘기 받아서 얘기하는 거예요. Xiōngdì, 동생, 这说明, 这说明. 그, 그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그 얘기는, 그런 얘기는, 이런 얘기는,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거는 니의, 그러니까 니의 在慢慢老了. <laughs> 아, 네가 이제 그렇게 얘기해, 그, 그 얘기라는, 그 징후, 그런 징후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가 최근에 이렇게 마음이, 이런 음악에 마음이 움직이는 것은, 좋아하게 되는 것은 너도 늙었다는 얘기야. 마, 나이가 들었다는 얘기야. 아, 나이가, <laughs> 그건, 그건 내 소견이에요. 나이가 들었다고 그거 다 좋아하는 건 아닌데, 대체적으로 이제, 어, 나이가 드니까 내 느낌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예전에 이제 뭐 이런 음악 저런 음악 막 뭐 저 경쾌하고 빠르고 대중음악 뭐 이런 거, 팝송 이런 거 막 이렇게 좋아하다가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들다 보니까 이게 이제 클래식 음악 쪽으로 이렇게 마음이 움직이는 거예요. 서정적으로. 그래가지고 근데 나이가 대체 다른 사람 얘기 들어보면 또 그렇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그 친구한테, 동생한테 그 얘기를 한 거예요. 너도 나이가 들, 늘, 늘, 늙, 늙어간다는 얘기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얘기. 이건 내 개인적인 얘기예요. 나이가 늙어진다, 늙었다고 뭐 클래식 음악 좋아진다는 그 얘기는 아니고, 그건 내 얘기니까. 아, 그래서, 아, 너도 나이가 이제 늙어졌다는 얘기야. 그래서 네 창도, 이게 이 친구가 그 앞전에 이제 노래방에 가서 노래 부를 적에 그 친구여 뭐 이거 조용필 노래를 부를 때 그거 아주 서정적으로 아주 서글프게 부르더라고. <laughs> 그 얘기를 한 거예요. 네 창도 펑요. 네가 불렀던 이거 친구 그 쉔니 그 선율도 예 이양 슈칭아, 아, 서정적이잖아. 이 노래하고 분위기가 비슷하잖아.
아, 그건 맞아. 아, 그 물론 대중음악이지만은 어, 이 클래식 음악하고 비슷한 게 서정음악이지. <laughs> 그 얘기를 내가 갖다 붙인 거지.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는 모르겠고. 아, 자, 이거를 전체적으로 얘기합니다. 兄弟，这说明 아, 你在慢慢老了，你唱的朋友旋律也一样抒情啊. 동생, 그것은, 그런 것은 내가 나, 그렇게 되는 거지. 그런 얘기는, 그런 걸 말하자면은 네가 나이가 들었다, 들어간다는 얘기야. 늙어, 늙어간다는 얘기야. 네가 어, 불렀던 그 朋友라는 그 노래도, 그 노래 그 음률도 역시 똑같은 음률 아니야. 그 서정적으로. 자, 천천히 합니다. 兄弟，这说明你也在慢慢老了，你唱的朋友旋律也一样抒情啊. 아, 동생, 그런 지, 그렇게 되는 그 징후는, 그런 징후는 너도 이제 늙어간다는 얘기야. 아, 네가 불렀던 이거 朋友라는 그 노래도 똑같잖아. 서정적으로 이렇게 흐르잖아. 천천히 따라 한번 해보세요. 兄弟，这说明你也在慢慢老了，你唱的朋友旋律也一样抒情啊。
동생, 이, 이 그런 말 그렇게 되는 거는 네가 늙었다는 징조야. 늙어간다는 징조야. 아, 네, 네가 부른 그 朋友라는 그 노래도, 노래 가사도 그래서 서정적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동생이 이렇게 하는 거야. 아, 大哥, 형님, 你昨天唱的, 형님 어저께 부른 노래 중에 梦啊再一次, 아, 梦啊再一次, 그러니까梦 꿈이요, 꿈이요, 再一次, 다시 한번, 再一次, 이 노래 가사예요. 한국 노래 제 꿈이요 다시 한번, 그걸 내가 부른다. 그게 이제 중국식으로는 梦啊再一次 이렇게 나와요. 아, 그 旋律, 어, 旋律, 그, 저, 곡, 곡, 그 가사, 곡, 선율이, 선율이, 也有点古典的味道. 아, 그 선율, 선율 안에, 아, 선율 속에, 아, 古典, 고전, 그러니까, 그러니까 클래식, 클래식 味道, 냄새가 나네. 클래식 냄새가, 클래식 냄새, 맛, 그러니까 냄새는, 클래식 냄새가 난다. 그 클래식 냄새가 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부른, 어제 부른 그 대중음악에도 그런 저, 어, 이, 그런 저 고전, 그 클래식 음악의 냄새가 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건 맞아요. 그저 예전에 저 우리 저 오십 년, 육십 년 전에 그 음악들을 다, 대중음악들을 이렇게 딱 살펴보면은요, 이 클래식 음악 전부 다 그 베꼈어요, 베꼈어. 클래식 음악 저 뭐, 뭐 쇼팽 무슨 뭐, 뭐, 하여튼 저, 이 저, 클래식 음악 가사를 전부 다 베껴가지고, 베껴가지고 전부 다 그 곡만 붙인 것 뿐이 이렇게 많아요. 이 중국이나 한국이나 그건 부인할 수는 없어요. <laughs> 그게, 그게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자, 이걸 이제, 어, 정리, 저, 정리합니다. 大哥, 你昨天唱的梦啊再一次, 어, 旋律里也有点古典的味道呢. 아니, 형님, 어저께 그 부른 꿈이여 다시 한번 그 노래 곡 속에 클래식 음악 냄새가 나네요. 음, 클래식 음악 냄새가 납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다시 한번 합니다. 大哥，你昨天唱的梦啊再一次，旋律里也有点古典的味道呢。 형님, 어저께 불렀던 꿈이여 다시 한번 그 노래 속에 에, 자, 고전적인, 그러니까 클래식 냄새가 나네요. 어. 아, 요걸 이제 네 문장을, 네 문장인데 하나하나 이제 정리하고 나갑니다. 兄弟，我们一进茶馆，就听见柴可夫斯基的《天鹅湖》欢迎我们. 동생, 우리가 차, 저, 찻집에 들어오니까 차이코프스키의 백조의 호수로 그 노래가 우리를 환영, 환영하네. 大哥，你真喜欢古典的音乐啊！我最近也被这种旋律打动了。 형님 정말 고전 음악을, 클래식 음악을 좋아하시네. 나도 최근에 음, 이 고전 음악의 이, 이런 선율에 마음이 움직여요. 兄弟，这说明你在你也在慢慢老了。
你唱的朋友旋律也一样抒情啊。 동생, 그런 징후는, 그런 징후는 너도 늙어간다는 얘기야. 네가 부른 그 어저께 친구 저 朋友 그것도 노래가 서정적이잖아. 大哥，你昨天唱的梦啊，再一次，旋律里也有点古典的味道呢。 아, 형님, 어저께 부르신 꿈이여 다시 한번 그 가사, 그 음률이, 아, 또 요, 그 저 고전적 클래식 음악 냄새가 나네요. 자, 이거를 이제 네 문장인데 한 목에 이제 정리하고 조금 더 빠르게 합니다. 兄弟, 我们一进茶馆，就听见柴可夫斯基的《天鹅湖》欢迎我们。大哥，你真喜欢古典的音乐啊？我最近也被这种旋律打动了。兄弟，这说明你也在慢慢老了。你唱的朋友也一样抒情啊。大哥，你昨天唱的梦啊，再一次，旋律里也有点古典的味道呢。